연애할 때마다 비슷한 스타일의 사람에게만 끌리는 자신을 발견한 적이 있을 것이다. 매번 차갑고 무뚝뚝한 사람에게만 마음이 가거나 아니면 너무 자유분방해서 잡을 수 없는 사람만 좋아하거나 주변에서는 그런 사람 말고 다른 사람 만나라고 하는데 정작 본인은 그런 유형에만 계속 끌리는 경우, 이런 현상이 단순히 취향의 문제일까? 아니다. 이건 우리 무의식 깊숙한 곳에 숨어있는 심리적 패턴 때문이다. 첫 번째, 어린 시절 경험이 연애 패턴을 결정한다. 우리가 가장 처음 사랑을 배우는 곳은 바로 가정이다. 부모와의 관계가 평생에 걸쳐 우리의 사랑 방식을 좌우한다. 예를 들어 어릴 때 아버지가 무뚝뚝하고 감정 표현을 잘 안 하는 사람이었다면 성인이 되어서도 그런 스타일의 남자에게 끌리는 경우가 많다. 왜냐하면 그런 사람에게서 사랑받는 것이 진짜 사랑이라고 무의식적으로 학습했기 때문이다. 차갑고 까다로운 사람에게 인정받았을 때 느끼는 성취감이 더 크게 느껴지는 거다. 반대로 어머니가 너무 감정적이고 변덕스러웠다면 성인이 되어서도 예측 불가능한 사람에게 끌리는 패턴을 보인다. 이런 사람들은 안정적이고 따뜻한 사람을 만나면 오히려 재미없다고 느낀다. 두 번째, 익숙함이 편안함으로 착각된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익숙한 것을 선호한다. 비록 그것이 건강하지 않더라도 말이다. 예를 들어 항상 연락을 안 받는 사람과 사귀어 왔다면 연락을 바로바로 받는 사람을 만났을 때 오히려 부담스럽게 느낀다. 매번 질투와 의심으로 힘들었던 연애를 해왔다면 너무 믿어주는 사람을 만나면 시시하다고 생각한다. 이게 바로 익숙함의 함정이다. 건강하지 않은 관계 패턴이라는 걸 머리로는 알지만 몸은 그 패턴에 길들여져 있어서 다른 방식의 사랑을 받아들이기 어려워한다. 세 번째, 자존감이 낮을수록 나쁜 사람에게 끌린다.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자신을 함부로 대하는 사람에게 더 끌리는 경향이 있다. 왜냐하면 그런 대우가 자신에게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좋은 사람이 나타나면 이런 생각을 한다. 나 같은 사람에게 왜 이렇게 잘해줄까? 분명 다른 의도가 있을 거야. 아니면 나를 제대로 모르기 때문일 거야. 그래서 자꾸 자신을 시험하려 든다. 일부러 못되게 굴어보기도 하고 힘들게 해보기도 한다. 그러다가 상대가 떠나면 역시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없다고 결론 짓는다. 네 번째, 도전 욕구가 잘못된 방향으로 발현된다.
사람에게는 도전하고 싶은 욕구가 있다. 쉽게 얻을 수 있는 것보다는 어렵게 얻는 것에 더 큰 가치를 느낀다. 연애에서도 마찬가지다. 너무 쉽게 마음을 내어주는 사람보다는 어렵고 까다로운 사람에게 더 끌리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이런 도전 욕구가 잘못 발현되면 문제가 된다. 상대를 바꿔보겠다는 생각으로 연애를 시작하는 거다. 저 사람의 차가운 마음을 내가 녹여보겠어. 저 바람둥이를 내가 정착시켜보겠어. 이런 생각으로 연애를 시작하면 거의 대부분 실패한다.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 특히 자신이 변하고 싶어 하지 않는 한은 절대 변하지 않는다. 다섯 번째, 드라마나 영화의 영향을 받는다. 미디어에서 보여주는 사랑은 대부분 건강하지 않다. 차갑고 무뚝뚝한 남자 주인공이 여자 주인공 때문에 변하는 스토리. 자유분방하고 예측 불가능한 여자 주인공에게 빠지는 남자의 이야기. 이런 콘텐츠들이 우리의 연애 기준을 왜곡시킨다. 현실에서는 그런 사람들이 변할 가능성이 거의 없는데 미디어를 통해 학습된 환상 때문에 그런 유형에게 계속 끌리는 거다. 평범하고 안정적인 사람은 드라마틱하지 않아서 재미없게 느껴진다. 하지만 실제 연애에서 중요한 건 드라마틱함이 아니라 일상적인 행복이다. 여섯 번째, 두려움이 사랑으로 착각된다. 심장이 빨리 뛰는 것이 항상 사랑 때문은 아니다. 때로는 불안과 두려움 때문에 심장이 뛰는 경우도 있다. 연락이 안 오면 불안해하고 상대의 표정만 봐도 눈치를 보게 되는 관계. 이런 관계에서 느끼는 긴장감을 사랑으로 착각하는 경우가 많다. 반대로 편안하고 안정적인 사람과 있을 때는 심장이 뛰지 않으니까 사랑이 아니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진짜 사랑은 불안감이 아니라 안정감을 준다. 상대와 있을 때 편안하고 자연스러운 자신이 될 수 있는 것이 진짜 사랑이다. 일곱 번째, 완벽하지 않은 사람에게 끌리는 심리. 완벽해 보이는 사람 앞에서는 위축감을 느낀다. 반면 어딘가 부족해 보이는 사람 앞에서는 자신감을 느낀다. 그래서 문제가 있는 사람에게 끌리는 경우가 있다. 상대의 문제점을 고쳐주는 역할을 하면서 자존감을 느끼는 거다. 하지만 이런 관계는 건강하지 않다. 상대를 동등한 파트너로 보는 게 아니라 도움이 필요한 대상으로 보는 거다. 이런 관계에서는 진정한 사랑이 아니라 우월감을 느끼는 것이다. 여덟 번째, 과거의 상처가 현재 선택에 영향을 준다.
이전 연애에서 받은 상처가 현재의 선택에 영향을 주는 경우가 많다. 예를 들어 너무 집착하는 사람과 사귀어서 힘들었다면 다음에는 무관심한 사람에게 끌린다. 너무 착한 사람과 사귀어서 재미없었다면 다음에는 나쁜 남자에게 끌린다. 하지만 이런 극단적인 선택은 문제를 해결해주지 않는다. 오히려 다른 방향의 문제를 만들어낼 뿐이다. 과거의 상처 때문에 현재의 선택이 왜곡되고 있는 건 아닌지 스스로를 돌아봐야 한다. 아홉 번째, 사회적 학습과 주변의 영향. 우리는 주변 사람들의 연애 패턴을 보고 무의식적으로 학습한다. 친구들이 모두 나쁜 남자들과 사귀면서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면 그런 게 연애라고 생각하게 된다. 부모님이 서로 차갑게 대하는 모습을 보고 자란 아이는 그런 관계가 정상이라고 생각한다. 사회적으로도 순수하고 착한 사람은 재미없다는 인식이 있다. 이런 잘못된 학습과 인식이 우리의 선택에 영향을 준다. 열 번째, 변화에 대한 두려움. 새로운 유형의 사람과 사귀는 것은 자신의 변화를 의미한다. 지금까지의 연애 방식을 바꿔야 하고 새로운 자신을 발견해야 한다. 하지만 변화는 두렵다. 익숙한 패턴대로 사는 것이 편하다. 비록 그 패턴이 자신을 불행하게 만든다는 걸 알면서도 말이다. 그래서 계속 같은 유형의 사람에게 끌리는 거다. 변화하지 않아도 되니까 편한 거다. 그럼 어떻게 해야 이런 패턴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먼저 자신의 패턴을 정확히 파악해야 한다. 지금까지 사귄 사람들의 공통점을 찾아보자. 그리고 왜 그런 유형에게 끌리는지 원인을 분석해보자. 어린 시절 경험과 관련이 있는지, 자존감 문제인지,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는지 생각해보자. 두 번째로는 의식적으로 다른 유형의 사람에게 관심을 가져보자. 처음에는 어색하고 재미없을 수 있다. 하지만 시간을 두고 천천히 알아가다 보면 새로운 매력을 발견할 수 있다. 세 번째로는 자존감을 높이는 노력을 해야 한다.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만이 다른 사람으로부터도 제대로 된 사랑을 받을 수 있다. 네 번째로는 과거의 상처를 치유해야 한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마지막으로 건강한 관계가 어떤 건지 기준을 새로 세워야 한다. 서로를 존중하고 편안함을 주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관계. 그런 관계를 추구하겠다는 의지가 있어야 패턴을 바꿀 수 있다.
연애 패턴을 바꾸는 것은 쉽지 않다. 오랫동안 형성된 무의식적 습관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불가능한 것도 아니다. 자신의 패턴을 인식하고 의식적으로 노력한다면 충분히 바꿀 수 있다. 더 건강하고 행복한 연애를 위해서는 용기를 내서 새로운 시도를 해봐야 한다. 똑같은 유형에게만 끌린다면 그건 진짜 사랑이 아니라 습관일 가능성이 높다. 진정한 사랑은 상대의 유형이 아니라 그 사람 자체에게 끌리는 것이다. 이제는 패턴에서 벗어나서 진짜 나에게 맞는 사람을 찾아보자.